나는 이 세상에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 없다. 당신밖에 없으니 나를 좀 사랑해주라 어, 했지만 그게 안 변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결론은 내가 떨어져 죽어야지만이 이 사람이 내가 얼마나 괴로운 걸 알아차릴까 싶어서 그게 지금 사 년째인데 정말 제가 정말 이렇게 인간이 고통스러울 수 있고 그러니까.
감정은 우리가 매 순간마다 바뀌어요. 근데 좋다 하면 감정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감정적으로 돼요. 그러면 좋음이 사라지면 싫다가 나오는 거예요. 파도가 너무 좋은데 날씨도 너무 좋은데 이렇게 생각하면 비 올 때 좀 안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 오시는 분 중에서 비가 왔을 때 나는 왜 올 때마다 비 옵니까, 채환님? 그 생각을 하니까 비가 와요. 자기가 올 때마다 비 온다는 거예요. 그때 그날도 비 왔거든요. 두 번 왔을 때마다 두 번 다 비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각을 하니까 비를 몰고 다니시는 거예요. 비의 여신님 이러면서 제가 <laughs> 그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그래서 그 앞으로도 자꾸 올 때마다 비 온다 비 온다 그러면 비가 또 찾아올 거예요. 운전할 때마다 사고 한번 경험 있는 분들은 사고 난다 또 사고 날까 봐 걱정된다. 이게 몸에 긴장을 더 주거든요. 그래서 사고 난 것이 어쩔 수 없는 거고 비가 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우리 삶 속에서 사고 안 나면 좋고 비가 안 오면 좋겠지만 이 모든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감정이 내 삶에 방해를 준다라는 걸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감정적인 사람은 주변의 사람들이 다 감정적이에요. 부모가 감정적이면 자식도 감정적이고요. 요즘에는 막 고양이 많이, 개도 많이 키우잖아요. 주인이 감정적이면 개도 감정적이에요. 희한해요, 여러분. 개 이렇게 몰고 가시는 분들 보면 개 말씀 좀 거칠고 이렇게 하는 분들 보면 개도 엄청나게 거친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는 경험해 보니까. 다 비슷하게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너인, 오너인 주인이 좀 친절하고 그러면은 종업원들 음식점에 가도 다 종업원들도 친절한 것 같아요. 근데 오너가 계산하는 사람이 카운터에 딱 앉아가 주인이 냉정하게 딱 바라보고 이렇게 하면 여기 종업원들도 다 얼굴이 다 굳어 있어요. 너무 저는 식당을 많이 가니까 제주도에 가면은 제주도에 사니까 그게 딱 느껴지는 거예요. 주인이 친절하면 다 종업원들도 그냥 친절하고 마음이 편안해요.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만드는 종업원들이 다 만들고 음식도 만드시잖아요. 그러면 그게 나는 좋은 에너지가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즐겁고 방긋방긋 웃으면서 재밌게 만드는 음식과 아이고 이거 진짜 주인도 불친절한데 나도 월급 안 올려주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만드는 음식과 어느 것이 소화가 잘 되겠냐라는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그림 하나 그리면은, 저는 이제 고흐라는 이제 화가의 그 그림들을 좋아하는데, 그분의 최근에 영화라든가 이런 거 나오면 다 보거든요. 이제 옛날 영화더라도 찾아보면은 그분 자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림은 내 인생이다. 그러니까 내 그림은 살았을 때 그림이 안 팔린단 말이죠. 나중에 죽고 난 다음에 가장 경매 높은 그림이 고흐의 그림이에요. 그분의 그림이에요. 근데 살아생전에는 한 점밖에 안 팔려요. 한 점이나 한, 안 팔렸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만큼 인기가 없었단 말이죠. 왜 인기가 없었냐? 그 그림이 우울하다는 거예요. 왜냐? 고흐 자체가 우울했거든. 자신의 귀도 잘랐잖아요. 자신의 귀를 잘라가, 잘라가지고 어, 선술집에 있는 여자한테 주면서 어, 누구한테 갖다 주라 그러면서 이제 해기한 행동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만큼 우울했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있는 그 자체가 너무 고통스러웠단 말이죠. 결국은 배에 총을 맞아요. 마지막에는 총을 맞고 어떤 청년에 의해서 총을 맞았는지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요. 총이 없었단 말이죠. 고흐는 그 죽기 전에는. 근데 배에 총상을 입어요. 마지막에 그 이제 자, 이제 죽기 전에 물어봐요. 의사가 누가 총을 쐈느냐 물어보는데 얘기를 안 해요. 인연이다고 이렇게 얘기해요. 이런 비슷한 말들을 계속해요. 음. 그 사람이 우울하고 결국에 죽었지만은 뭐 자살했다 또 타살했다 이런 얘기 많지만은 죽음 속에서도 그걸 해명하지 않아요. 음. 항상 의문 속에 있었어요. 그 사람 삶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그 당시에는 괴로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되돌아보면 그 사람의 그림은 그 고갱이라는, 고갱도 아시죠 여러분들? 화가 그 같은 시대에 살았단 말이죠. 훨씬 더 이 고흐의 그림이 더 위대하게 이렇게 변한 거죠. 그 사람이 그 그림의 그 자체는 그때 당시에는 우울함 속에 있었기 때문에 고흐는 맨 회색 마음 속에 있었단 말이죠. 근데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딱 마음가짐 하나는 뭐냐면 그림이 내 인생이다. 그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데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해가 안 됐지만. 그러니까 한 사람이 마음을 가지는 그건 인생의 전부가 돼버려요. 그 사람은 예술 작품을 그리는 화가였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인정받고 있지만 그런 마음으로 평생 다른 일들하고 살았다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음식에 우울함이 들어가는 거예요. 뭘 만들어도 우울함이 들어가는 거예요. 대화에도 우울함이 들어가는 거예요. 결국은 그 자체는 본인은 행복하지 않았다고 다 생각하는 거예요. 동생인 태호도 그렇고 형은 너무 어렵게 살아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 본인만 알 수 있겠지만 이걸 내가 왜 비유를 하냐 하면은 내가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는 게 내 인생에 다 펼쳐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한 생각을 가능하면 내려놓고 어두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만드는 거 살아가는 생활 환경 속에서 다 우울함이 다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과 내가 하나가 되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고흐 같은 경우도 하나가 안 되었다면은 훨씬 더 좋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은 영화 속에서 얘기하지만은 물론 극이 좀 들어갔지만 자기가 그랬기 때문에 이게 만들어질 수 있었다고 얘기하니까 그건 예술이니까. 근데 우리는 예술 작품을 <laughs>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삶 자체에서 행복을 좀 느끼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감정과 나를 분리하는 법을 고흐가 배웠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명상을 미리 배웠으면 그때는 몰입할 수 있었고 자신의 삶은 행복한 삶을 살지 않았을까. 그래서 정신병원에도 입원하거든요, 나중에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은 감정과 나를 분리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뭐다? 선생님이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내 감정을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보는 게 있구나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내면 아이가 있어요. 여러분의 감정 아이가 있어요. 그러면 한 아이라고 봅시다. 세 살 때 내가 트라우마가 있어. 또는 엄마한테 아빠한테 혼났어. 중학교 때 왕따였어. 그 아이가 있잖아요. 마음속에 우리 누구나 배우자의 말 한마디 상처 입은 내가 있단 말이죠. 과거에 십 년 전에 오 년 전에도. 그러면 그걸 한 아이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이 감정을 물가에 아이가 가면 물가의 아이를 내가 바라봐야 해요. 근데 가서 막 당기고 그만 뛰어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 아이도 자유가 있단 말이에요. 놀고 싶단 말이에요. 물을 보면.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돼요? 그 아이를 곰곰이 지켜보는 거예요. 내가 바라보고 있구나. 이 아이가 물가로 가고 있구나. 가지마! 이게 감정이에요. 사고 날 수 있어. 가지마! 이게 감정이에요. 붙잡으면 맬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는 그때는 가지 않겠지만 엄마가 안 보는 사이나 친구들하고 물가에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릴 적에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청도 있는 깊은 물에, 산시라는 그 물에 빠졌어요. 거기가 물이 굉장히 깊어요. 이 학년 때. 그래서 물 속에서 이렇게 잠겨서 정신을 잃고 있다가 누나가 저를 구해가지고 해서 인공호흡으로 살아났거든요. 이 학년 때. 그 저때 그때 그 희미한 기억이지만 물속에서 제가 죽어가는 걸 느꼈거든요. 그러다 의식을 잃고 한참 뒤에 이제 눈을 뜨게 되는데 내가 위에 있더라고요. 우리가 내가 어떠한 호기심이 생기고 자식을 키울 때도 무조건 막고 하지 마. 이거는 이 아이에게 뭔가의 작은 트라우마를 만들어요. 저도 그 물에 절대 가지 마. 그 사람 한 명 죽었어. 이 얘기가 마음속에 호기심을 계속 못 가게 하니까 부모님이 가고 싶더라고요, 거기에. 그리고 그곳을 꼭 건너가고 싶은 거예요. 그게 멀진 않았거든요, 어릴 때. 그런 마음이 자꾸 들더라고요. 아이한테 물가에 자꾸 가지 마. 하면 안 돼. 너 그 사람 만나면 안 돼. 너 차 사고나 이런 얘기 하면 할수록 그게 내 마음에 깊이 트라우마처럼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아이를 키우시고 자식을 키우시더라도 반대하는 것보다 내가 내 감정을 지켜보듯이 아이가 가면은 아이를 지켜보는 마음이에요. 그러면 내 감정이, 저도 어릴 적에 그 명상을 배웠, 배웠지 못했지만 어떤 마음에 들고 그럴 때 내가 그곳에 가고 싶어 하고 있구나라고 알았으면 내가 거기에 빠져 죽을 만큼 마음이 가진 않았을 거예요. 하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이게 감정이에요. 감정과 내가 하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가 하고 싶다든가 좋다든가 나쁘다는 감정이 일어날 때 물가에 내놓은 아이처럼 지켜보셔야 돼요. 아, 내가 이런 마음이 올라오고 있구나. 이런 감정이 올라오고 있구나. 내 감정 아이와 내면 아이에게 다독이면서 바라봐야 돼요. 아이가 물가에 가, 어, 물가에 가고 싶었어? 그럼 엄마가 지켜볼게. 이렇게. 물에 한번 발라봐도 돼. 그냥 들어가지 말고 어, 지켜보고 올게. 엄마가 지켜보고 있어. 이러면 아이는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안 생길 거예요. 하지 마. 우리는 보통 그렇게 했어요. 나쁜 일 하지 마. 좋으면, 좋으면 무조건 그쪽으로 가고 나쁘면 피해라. 이게 우리 안에 있어요. 항상 감정에. 근데 감정 아이는 나쁜 것도 만날 수 있고 좋은 것도 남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여기 열린 마음이 있어야 되죠. 수행자는. 그래서 있구나. 항상 있구나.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그럼 맛있는 걸 먹어도 어떡해? 어, 내가 맛있어 하고 있구나. 이렇게 해야 돼. 맛있다 하면 이미 배는 뭐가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먹는 나와 하나가 돼버리면 이미 폭식이에요. 보통 우리가 폭식하고 다시 올려내고 하시는 분들이 몰라서 무의식적으로 먹거든요. 그때 막 폭식하고 내 올리면 되니까, 오바이트 하면 되니까 이 생각한단 말이죠. 그래서 거식증이 생긴단 말이에요. 먹, 먹는 것과 내가 하나가 돼버리니까. 근데 음식과 내가 둘이라는 걸 알면은 정확하게 먹는 걸 알아차리는 거예요. 내가 먹고 있구나. 술도요. 과음을 절대 안 해요. 먹고 있구나. 담배도 빨리 끊을 수 있어요. 알아차림하면. 매 순간마다 알아차리셔야 돼요. 여러분이 명상을 하든 어떠한 순간에든 걸을 때도 내가 걷고 있구나. 먹을 때도 먹고 있구나. 어, 그게 알아차림이에요. 조금 전에 질문을 주셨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산에 가든가 들에 가든가 공원을 걷든가 그렇게 하시면 하면서 어, 발바닥에 집중해서 알아차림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주변의 환경을 보면서 알아차림을 해야 되는지 또는 뭐 소리를 들으면서 환경 이제 해야 되는지 그런 질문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명상에는 총 여덟 가지가 있다고 해요. 그게 행, 주, 좌, 와, 어, 묵, 동, 정이라고 해요. 그 이거는 이제 행이라는 것은 행선을 얘기합니다. 사람이 보통 걷기 명상을 행선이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 주선 명상은 머물 주자를 써가지고 한 곳에 머물면서 바닷가에 가만히 앉아서 또는 뭐 모래사장에 앉아서 바다를 바라본다든가, 그리고 서서 이렇게 강물을 바라본다든가, 이런 걸 다 주선 명상. 좌선 명상은 여러분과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앉아서, 그리고 와선 명상은 누워서 하는 거. 우리 귓전 명상이 수면 명상으로 많이 듣고 있는 게 누워서 잠을 자면서 듣는 거죠. 이게 무의식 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귓전 명상을 많이 듣고 있죠. 그리고 어묵 동정이에요. 어는 어선 명상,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자꾸 자꾸. 뭐 복음을 외운다든가 찬송가를 또는 뭐 경전, 반야심경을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 이러면서 계속 외운다든가, 이걸 어선 명상이라고 해요. 또 하나의 어선 명상에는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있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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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계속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제 어선 명상이라. 말씀 어자를 써가지고 음, 어선 명상이라. 어묵이에요. 묵은 뭐냐면 이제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보통만 묵언하세요. 절에 가면 묵언 이렇게 있죠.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말만 하는 거예요. 그게 묵선 명상이에요. 물론 뭐 깊은 산사에서는 아예 말을 닫고 사시는 분도 계시지만 우리는 생활을 수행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꼭 필요한 말만 하자 이렇게 한번 다짐하는 게 묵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묵 동정이에요. 동선 명상은 뭐냐면 내 손의 움직임, 차 한 잔을 들면서도 내 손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꽃을 만지면서도 어떻게 꽃을 만지는가, 이 내 몸, 내 몸에 움직이는 모든 동적인 것을 다 동선 명상이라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묵 동정이야. 정은 정선 명상은 뭐냐면 그냥 꽃을 보는데 가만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정, 정적으로 촛불 하나를 켜놓고 가만히 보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강물을 보면서 강물을 그대로 고요히 지켜보는 거예요. 이걸 다 정선 명상이라고 합니다. 행, 주, 좌, 와, 어, 묵, 동, 정 이 여덟 가지가 모두 명상이다. 가만히 지켜보세요. 먹을 때나 잘 때나 앉아있을 때나 누워있을 때나 서서 움직일 때나 밥 먹을 때나 말할 때나 말하지 않을 때나 움직일 때나 움직이지 않을 때나 다 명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자나 깨나 해요.
그렇죠. 자나깨나 명상이란 거예요. 근데 우리는 명상을 잘못 알고 자꾸 가만히 이렇게 있는 걸 명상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면 지하철에서도 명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버스 안에서도 할 수 있고 걸으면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제주 일 년살이 하면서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올레길 걸으면서 내가 처음에 이제 지금 질문하신 거는 행선 명상에 대한 질문이에요. 채환님, 제가 걷고 있는데 어떤 게 명상하면 걷기 잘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걸을 때 내가 왼발이 가고 오른발이 가는 걸 알아차리는 게 좋아요. 첫 번째 일 단계는 그렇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잠시 후에 해보겠지만 첫 번째, 내 다리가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처음부터 막 알아차리려고 하지 말고 가장 쉬운 알아차림은 뭐다? 내가 몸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념처, 네 가지의 기억의 수행법인데 첫 번째가 몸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걸 신념처 수행이라고 해요. 신수심법이거든요. 이게 네 가지, 네 가지의 기억의 수행법, 네 가지 꼭 기억해야 될 수행법이 사념처 수행이에요. 그 첫 번째가 신념처, 몸신자를 써가지고 몸을 기억, 염자는 기억한다는 기억 염자예요. 기억한다는 거. 신념이 뭐예요? 그러면 몸을 기억하는 거예요. 몸 신자의 기억 염자니까. 이 염자가 사실은 사띠라는 의미예요. 알아차린다는 의미예요. 몸을 기억하고 알아차리는 수행처, 이걸 신념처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몸이 처음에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 다음에 수념처, 심념처, 그 다음에 법념처 이렇게 가요. 이걸 가요. 이건 나중에 기, 기억하면 되고, 첫 번째는 먼저, 먼저 알아차리는 게 뭐냐? 신념처 수행인 거예요. 몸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중 가면 현상 알아차림, 법념처는 이제 새소리도 듣고, 발, 뭐, 바람도 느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건 나중에, 맨 나중에. 처음에 해야 되는 게 뭐다? 신념처 수행이다. 내 몸을 기억하는 거다. 그 몸을 기억하는 건 촉감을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는 내 발, 왼발, 오른발만 기억하는 거예요. 여기 신념처예요. 몸을.
다시 생각이 들면 흩어졌다 가면 다시 오면 되죠.
그렇죠. 하다가도 기억이 나면 다시 집중하면 돼요. 왼발, 오른발을 신경 안 썼기 때문에 기억이 오르는 거예요. 우리 두뇌는 두 가지 생각을 하지 못해요. 내가 지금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근데 왼발을 하는데 오른발, 왼발 이럴 수도 있어. 그러면 이미 기억이 흐트러진 거예요. 집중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왼발이 갈 때는 왼발, 오른발이 갈 때는 오른발. 본인 스스로가 매번 한 오 분 정도 또는 삼 분 정도를 집중해야 돼요. 그게 행선명상 또는 걷기 명상의 첫 시작이다. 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내가 왼발, 오른발 했어요. 왼발 신, 알아차렸어요. 이제 두 번째는 마음속으로 왼발에 하나라고 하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머릿속으로 가는 거예요. 처음에 왼발, 오른발은 내 신체에서 머문 거예요. 왼발, 오른발. 근데 이제 하나, 둘은 뭐예요? 내가 계산한다는 거잖아요. 머리로 살짝 올라간 거예요. 이게 뇌의 알아차림인 거예요. 생각의 알아차림인 거예요. 하나, 둘을 외우면서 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한 삼 분 정도는. 둘레길을 걸을 때도 그렇고, 음, 뭐 이거 제가 나중에 다 올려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영상 보면서 다시 한번 기억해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잊어버리면. 하나, 둘, 하나, 둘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할 이, 삼 분 한다. 두 번째는 뭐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럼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는 몸 신식 중에서 몸이 이렇게 중간을 자신의 우리가 차크라라고 하는데 몸의 기준이 있어요. 이 기준에 몸의 움직임을 느끼는 거예요. 왼쪽으로 기우느냐, 오른쪽으로 기우느냐. 그러면 왼발이 갈 때는 왼쪽으로 기울게 돼요. 그 처음엔 발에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신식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왼발이 기울 때 몸의 움직임, 오른발이 기울 때 오른발의 느낌. 몸을 지켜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잠시 후에 해보겠지만 생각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생각이 절대 안 일어나요. 잡생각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걷기 명상을 여기 오신 분들하고 하나씩 가르쳐 드리면서 해보면 생각이 일어났으면 생각이 일어난 사람은 없어요. 근데 그걸 놓치면 생각이 일어나요. 음. 그 첫 번째는 하나, 왼발, 오른발. 두 번째는 하나, 둘. 왼발에 하나, 오른발에 둘이에요. 그럼 세 번째는 몸이 기우는 거, 왼쪽으로 기우는구나, 오른쪽으로 기우는구나, 왼쪽으로 기우는구나. 몸의 축을 잡아서 몸의 힘의 기운이, 균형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지켜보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발바닥을 느껴보는 거예요. 신식. 또 발바닥의 신식. 발바닥이 요 우리 맨발로 그러면은 어, 맨발에 느껴지는 돌멩이가 또는 흙의 느낌, 온도, 그리고 부드러움, 그리고 거침. 보통 그렇거든요. 내가 발바닥이 부드럽다라고, 땅이 부드럽다라고 느끼면 발바닥보다 이 땅의 흙이 더 부드러운 상황이에요. 딱딱하다고 느끼면 발바닥이 내 땅보다 더 부드럽다는 거예요. 항상 이걸 분별하는 몸의 알아차림을 느끼는 거예요. 아, 딱딱하다고 느끼는구나. 그러면 또 차갑다고 느끼는구나. 차가운 것은 내 몸이 따뜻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매 순간마다 알아차리는 거예요. 어, 딱딱하구나, 또는 따뜻하구나, 또는 차갑게 느껴지는구나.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뇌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주변의 현상들을 느껴보는 거예요. 이거 법념처인데 현상 알아차림이라고 이걸. 어, 새소리가 들리는가? 바람이 불든가? 또는 지나가는 사람의 발걸음 소리가 들린다든가, 이런 걸 또 알아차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신, 수, 심법인데 신은 몸을 알아차리는 거고 수는 느낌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발바닥의 어떤 느낌을 알아차리고 차가운 느낌, 딱딱한 느낌. 심은 뭐냐 하면은 내 그때 일어나는 마음, 혹여나 또 홀로 가는 그런 곳에는 약간 마음이 좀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무섭잖아요. 그럼 두려움이 올라오면 두렵다는 느낌도 지켜보는 거, 알아차리는구나. 근데 또 너무 기분이 좋다, 혼자 있으니까 걷기 하니까 그것도 좋다 하면 안 돼요. 좋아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는구나. 어, 좋아하고 있구나. 어, 내가 두려워하고 있구나. 이 올레길은 조금 어, 무서운, 무서운 느낌을 또 내가 느끼고 있구나. 너무 한적하다고 좋다고 느끼고 있구나. 다만 요렇게 매 순간마다 알아차리는 거예요. 마지막이 법념처예요. 현상 알아차림이 뭐냐면 새소리도 들리면 알아차리고, 바람 소리가 느껴지면 알아차리고, 몸이 이렇게 걸어가면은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도 또 알아차리고. 이게 이제 걷기 명상, 행선 명상의 오 단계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이거 하나하나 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요. 그러면 채환님 그걸 계속 해야 돼요. 계속 못 해요. 힘들어서. 그냥 걷다가 내가 마음의 생각이 좀 번잡하면 아 그냥 하고. 채환님 그렇게 그렇게 스트레스 더 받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하지 말고 그냥 걷다가 산도 느끼고 하다가 물도 마시고 하다가 생각이 좀 골똘하게 머리에 올라온다든가 좀 스트레스 받는 생각이 올라오면 그때 왼발, 오른발, 하나, 둘, 발바닥도 느껴보고 기운도 느껴보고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다만 주의할 점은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만 그걸 하면 그게 능력이 수업의 그 업력이 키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좀 해놓으면 스트레스가 딱 올라올 때 딱 하나 둘 할 때 사라져버려요. 근데 평상시에 그걸 안 해놓고 맨날 짜증이 올라올 때만 하면 <laughs> 늘지가 않아, 정진력이. 그러니까 평상심이 도다라는 거예요. 평상심 속에 수행정진을 해나가야 우리가 좀 늘어요. 음, 이해되시죠? 예. <laughs>